안녕하세요, 홍규입니다. 올해도 방문하고 온 K웰니스 푸드 앤 투어리즘 페어 후기 영상입니다. 매년 오월쯤에 하는 것 같은데요. 올해도 양재 에이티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이 행사는 웰니스를 추구하는 전국의 지역관광 홍보팀과 다양한 식음료 제품을 함께 관람할 수 있는 행사인데요. 다양한 분야의 인플루언서들이 방문해서 행사 소개라든지 지자체 홍보도 함께한다고 하네요. 저는 오픈 시간에 맞춰서 도착했는데 사람 몰리기 전에 빠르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순창군 농업기술센터 부스인데요. 치유 체험농업 프로그램 소개가 있더라고요. 순창은 아직 한 번도 안 가본 곳인데 가을에 고추장 축제할 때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다음은 산삼의 고장 함양군입니다. 저는 함양 곶감 축제도 가보고 산삼 축제도 가봤는데요. 지리산과 덕유산을 끼고 있어서 그런지 주변 경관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산양삼 매실차 시음부터 산양삼주 만들기 체험도 가능한데요. 술병도 이쁘고 고급진 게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이십오 년 함양 산삼축제는 구월 십팔일에 열리니 참고하시고요. 다음은 태안입니다. 룰렛 돌리기와 에스엔에스 업로드 이벤트를 하는데요. 저도 인스타 계정 좀 새로 만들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에스엔에스 안 하는 사람은 여러모로 좀 불리하네요. 상품도 다양한데 꽝도 없어서 진짜 인기 많은 부스였어요. 여기는 합천 부스인데요. 오도산 자연휴양림과 치유 캠핑 컨셉입니다. 가드닝 체험이 가능한데 아담한 사이즈에 꽤 귀엽더라고요. 저도 이 층 공간을 캠핑장 컨셉으로 꾸며볼까 하는데 이렇게 식물도 함께 조합하면 더 이쁘겠죠. 순창 부스가 또 있네요. 순창 쉴랜드는 치유여행을 테마로 한 곳으로 손꼽히는 장소라고 합니다. 역시 장류의 도시답게 고추장, 된장 캐릭터가 인상적이고요. 여긴 경상북도 문화관광공사인데요. 경북은 충주랑도 가까워서 저도 자주 가거든요. 뭐니뭐니 해도 문경새재가 일 티어가 아닐까 싶고요. 뽑기 이벤트와 상품도 준비되어 있었답니다. 이번엔 한국관광공사 부스인데 인스타그램 팔로우하면 에어볼 경품 뽑기가 가능하네요. 상품은 갤럭시 버즈랑 볼펜이고요. 퍼스널 컬러 체험도 해볼 수 있는데 자기 얼굴 톤에 맞는 색을 찾아준 데서 신기했습니다. 여기는 영월시 부스인데요. 제가 문경만큼 자주 가는 게 또 영월이거든요. 마무리는 서부시장에서 메밀전병에 닭강정 먹고 들어오면 알찬 코스랍니다. 의정부 하면 부대찌개죠. 룰렛 이벤트와 더불어 시식 행사 준비로 바쁜 모습이네요. 전주 한옥마을을 걷다 보면 이런 캐릭터들을 볼 수 있는데요. 복숭아랑 미나리 그리고 배가 전주 특산품인 거 다들 모르셨죠? 제가 사온 딸기 찹쌀떡도 보이고요. 행사장에서 더 저렴하게 구입 가능했는데 쑥떡도 사올 걸 하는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다양한 티백 상품도 있고요. 아이들한테 인기 좋은 현미칩도 있는데 보통 유아들 간식으로 첨가물 없는 이런 과자가 인기 많더라고요. 쌀 아이스크림 믹스라는 게 있었는데요. 집에서 쉽게 아이스크림 만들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긴 영일만 소주라는 부스인데 무려 오십일 도짜리 소주가 있더라고요. 도수만큼이나 가격도 엄청난데 이 밖에 다양한 도수의 술들도 있어서 볼만했어요. 이건 달고기라는 물고기로 만든 생선가스인데요. 제주도나 경남 지역에서 주로 잡힌대요. 아는 사람만 먹는 그런 고기라는데 저도 처음 들어봐서 그런지 신기했습니다. 메인 무대에서는 김밥 만들기 이벤트를 하고 있었는데요. 세상에나 다양한 색깔의 밥으로 김밥을 말고 있더라고요. 육, 칠 미터는 되어 보이는 길이인데 어떻게 저런 발색을 낼 수 있는지 이것도 좀 볼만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K웰니스 푸드 앤 투어리즘 페어 오픈 시간이라 준비된 부스만 돌아보고 왔는데요. 다양한 여행지나 축제 그리고 먹거리 정보를 알 수 있어서 좋은 시간이었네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